열심히 일했는데 돌아오는 건 억울함뿐일 때 당신은 어떻게 반응하나요? 창세기 30장. 야곱은 14년 동안 장인의 속임수 아래서 묵묵히 일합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야곱이 말합니다. 이제는 내 집을 세울 때입니다. 내가 어떻게 일했는지 당신도 잘 아실 겁니다. 조용히, 그러나 분명하게 이제는 나를 위한 삶을 살고 싶다고 야곱은 말합니다. 하나님은 그런 야곱의 수고를 기억하시고 그의 손을 축복하셨습니다. 억울함 속에서도 정직하게 살아가는 당신에게 하나님은 절대 침묵하지 않으십니다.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. 그리고 때가 되면 당신의 손에 복을 채워주실 것입니다. 오늘도 흔들리지 말고 진실하게 걸어가세요. 당신의 시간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. 구독 감사해요.